교과서 이십육 쪽과 이십칠 쪽에 탐구수학을 공부해 봅시다. 건강하게 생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번의 대화를 읽고 건강한 생활을 알아봅시다. 선생님, 열량이 뭐예요? 열량은 에너지의 양을 말해요. 이 과자에 열량이 표시되어 있어요. 그것은 그 과자를 먹으면 몸속에서 발생하는 에너지의 양을 적어 놓은 거예요. 음, 열량이 높은 음식을 먹으면 건강해지나요? 아니에요. 삼 학년 학생에게는 하루에 이천 킬로칼로리 정도가 적당한 열량이에요. 필요한 만큼 적당히 먹고 운동해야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럼요. 대화가 이해가 되었나요? 여러분, 대화를 읽었을 때 알 수 있는 건강한 생활 방법은 무엇인가요? 네, 마지막 남학생의 말을 보면 알 수 있지요. 적당한 운동과 그리고 적당히 먹는 것도 역시나 필요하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열량이 무엇인지 정확히 이해를 하셨나요? 선생님이 잠깐 그림으로 설명해 줄게요. 여러분 혹시 어, 몸에 힘이 없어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우리가 움직이거나 몸동을 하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하지요. 그때 보통은 음식을 먹으면은 몸에서 불끈불끈 힘이 솟아나게 되는데요. 이때 생기는 힘, 즉 에너지의 양을 우리는 열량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음식을 먹음으로써 생긴 에너지를 이용해서 줄넘기나 배드민턴, 축구와 같은 운동을 할 수가 있겠지요. 이때 이 열량의 단위를 킬로칼로리라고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선생님이 잠깐 과자를 보여줄게요. 이 과자에 보시면 영양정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때 옆에 백사십팔 킬로칼로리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이것이 이 과자 하나를 먹었을 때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양을 의미하는 것이랍니다.
이번에는 이 번 간식으로 먹는 음식의 열량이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이십육 쪽에 음식의 열량이라는 표가 하나 보이나요? 떡볶이, 샌드위치, 우유, 김밥, 치킨 등이 나와 있는데 각각의 음식마다 얻을 수 있는 열량이 모두 달라요. 그랬을 때 먹고 싶은 음식을 두 가지 골라 열량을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지요. 친구들은 어떤 음식이 먹고 싶나요? 예를 들어서 떡볶이 일 인분과 김밥 일 인분을 모두 먹는다고 했을 때 선생님이 얻게 되는 열량은 얼마인지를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떡볶이 일 인분의 열량은 삼백사 킬로칼로리고요. 김밥 일 인분의 열량은 삼백십팔 킬로칼로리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걸 모두 먹었을 때 얻게 되는 열량은요? 맞아요. 식으로 구하면 이 둘을 더해주면 되겠지요. 계산하면 약 육백이십이 킬로칼로리가 되겠습니다. 삼 번 운동계획표를 만들어 봅시다. 교과서를 보면 표가 하나 나와 있네요. 이 표에는 여섯 개의 운동과 그 여섯 개의 운동을 삼십 분 동안 했을 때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 열량이 얼마인지가 각각 적혀 있어요. 그렇다면 조금 전 이 번에서 고른 음식의 열량을 다 소모하려면 어떤 운동을 얼마나 해야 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선생님이 먼저 운동계획표를 한번 작성해 봤어요. 보면 날짜를 적어주고요. 얼만큼 시간을 어떤 운동을 할지를 적어놨는데요. 한번 봅시다. 예를 들어 등산과 줄넘기를 선생님이 한 시간 한다고 적어놨는데요. 등산 삼십 분, 줄넘기 삼십 분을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 위에 잠깐 표를 다시 보면 등산을 삼십 분 했을 때 백구십육 킬로칼로리만큼 사용했고요. 그리고 줄넘기는 삼십 분을 했을 때 이백이십사 킬로칼로리만큼 사용했어요. 그래서 더해주면 총 사백이십 킬로칼로리만큼 사용했으니까 이 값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 사백이십 칼로리는 조금 전에 선생님이 먹은 간식의 열량을 다 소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배드민턴도 한 1시간을 해볼 거예요. 그럼 여러분, 배드민턴은 삼십 분 했을 때 백칠십삼 킬로칼로리만큼 소모한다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한 시간을 하면은 그냥 백칠십삼이 아니라 백칠십삼 더하기 백칠십삼을 한 삼백사십육 킬로칼로리가 되겠어요. 그럼 여기다가 삼백사십육 킬로칼로리를 계산해서 적어주면 되겠죠. 여러분도 한번 실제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운동 계획표를 작성해 보세요.